미국 캘리포니아 새크라멘토에 사는 패티는 아침을 준비하며 아이들을 깨웠습니다. 딸의 대답은 금방 들려왔지만 아들 하워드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자 그녀는 일어나라며 아들의 방문을 열었습니다. 하지만 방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워드는 아침에 외출하는 스타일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외박을 한 적도 없었기에 그녀는 이상함을 느꼈죠. 그런 어머니를 보던 딸은 동생이 자정 무렵에 차에 문제가 생겼지만 곧 집에 오겠다라는 문자를 보냈다고 말합니다. 그나마 그런 문자를 보냈다는 것에 패티는 내심 안심했습니다. 차가 고장나 근처 친구 집에서 자고 올 것이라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아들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녀는 살해당한 아들의 주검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1997년 2월 5일 아침, 아들이 실종됐다는 패티의 전화를 받은 경찰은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경찰은 이제 막 성인이 된 하워드가 친구들과 술을 마시며 놀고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외박한 적도 없는 아들이 식당에 운전면허증을 가지러 간다며 나갔다가 차가 고장났다는 문자를 끝으로 별다른 연락이 없다는 패티의 말에 혹시 사고가 났을지 모른다는 생각이 든 경찰은 교통사고 신고 접수를 확인하고 그가 평소 다녔던 길을 중심으로 주변 일대를 돌아다녔습니다. 소식을 들은 마을 주민들까지 자발적으로 나서 하워드를 찾기 위해 움직였죠. 그로부터 이틀 뒤 주민 2명이 새크라멘토 강으로 이어지는 도로에서 스키드 마크를 발견했다고 제보합니다. 경찰은 곧 인력을 동원해 그들이 말한 장소로 가 강 주변을 둘러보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잠수부들은 강 아래에서 하워드의 차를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차 안이나 현장 인근에는 없었습니다. 차의 문은 닫혀 있었고 창문은 좁게 열려 있었으니 만약 그가 차에 탄 상태로 강에 빠져 사망했다면 차 안에서 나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운전석에선 부러진 안경과 그의 지갑이 발견됐고 트렁크에선 뚜껑이 없는 휘발유통이 발견됐는데 이상하게 그 뚜껑은 엔진 스로틀 안에 들어있었습니다. 어찌 여기로 들어갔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로 인해 오작동이 일어나 사고가 난 듯 보였죠. 하워드의 가족들은 차 안에서 발견된 부러진 안경을 보고 사고 당시 얼굴을 부딪힌 그가 위기의 순간에 차에서 내렸을 것이고 그때의 충격으로 일시적인 기억상실에 걸려 주변을 배회하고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아니, 제발 그러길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바람과는 달리 하워드는 3주 뒤 차가 발견된 장소로부터 약 5km 떨어진 강 하류에서 사망한 채 발견됐죠. 당시 한 손에만 장갑을 끼고 있던 그는 치과 기록을 통해 신원이 확인됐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안타까운 사고로 인해 사망했다고 생각했지만 가족들은 그의 목 주변에 이상한 자국이 있다는 소견 때문에 부검을 의뢰했고 검시 결과 그가 물에 빠지기 전 누군가에게 목을 졸린 뒤 정신을 잃은 상태에서 익사했다는 것이 밝혀집니다. 사고가 아닌 타살이라는 검사 결과에 그의 어머니인 패티는 랄프라는 남성을 용의자로 지목했습니다.
44살의 랄프는 하워드의 가족, 특히 패티와 오랜 기간 알고 지낸 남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중학교 시절 3살 연상인 그와 데이트를 한번 했었는데 자신을 억지로 끌어안고 키스하려는 그를 저지한 적이 있었습니다. 비록 그날 그는 순순히 물러났지만 이 뒤로 패티 근처를 배회하며 기회만 되면 그녀와 이어지길 바랐죠. 그녀가 지금의 남편과 결혼했을 때도 그저 지인으로 지내며 축하해 주었지만 실은 자기가 그녀의 곁에 서고 싶었을 것입니다. 1993년에 그는 패티에게 5만 달러를 줄 테니 대리모로 아이를 가질 수 있도록 난자를 기증해달라고 제안할 정도로 그녀에게 집착했습니다. 당연히 그녀는 이를 거절했고 그와 거리를 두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랄프는 그녀의 아들인 하워드에게 접근합니다. 정원 손질로 용돈을 주며 친해진 그는 자기가 성공한 도박꾼이라 일하지 않아도 많은 돈을 갖고 있다며 자주 자랑했습니다. 하워드를 데리고 다니며 술과 마약을 알려주고 여자까지 소개해 자기를 신뢰하게 만들었죠. 하워드는 랄프의 그런 자유로운 삶을 동경했지만 실은 그에게 속고 있었습니다. 그는 성공적인 도박꾼이 아닌 사기꾼으로 지인들의 물건을 빼돌려 중고로 파는 등 나쁜 짓을 일삼았던 사람이었거든요. 1996년 하워드가 막 성인이 되었을 때 그는 본색을 드러냈습니다. 많은 돈을 버는 방법이 있다며 그는 하워드를 꼬셨는데 그가 알려준 방법은 생명보험에 가입한 뒤 사고를 위장해 죽은 척하고 사라져 7년 동안 조용히 숨어 지내면 된다는 것이었죠. 당시 미국은 7년 동안 실종되면 법적으로 사망 처리되었기에 이를 이용한 것입니다. 랄프는 수령자를 부모님으로 하라며 그를 안심시켰지만 나중에 돈을 나눠 갖기 위해선 자기가 받는 것이 좋겠다고 속여 수령자를 변경했고 그렇게 보험 가입 몇 개월 뒤 그들은 사고를 위장한 가짜 사망 범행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우선 인적이 드문 강 인근에 차를 세웠던 그들은 엔진 스로틀에 병뚜껑을 넣어 오작동을 일으켜 사고가 난 것처럼 꾸몄습니다. 이리 되면 시동을 거는 순간 RPM이 급격하게 오르고 사람이 운전하지 않아도 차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이용한 것이었죠. 그들의 범행은 완벽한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하워드가 몰랐던 것은 랄프가 처음부터 그를 죽일 생각으로 계획을 세웠다는 것. 자기를 거절한 패티에 대한 복수와 보험금을 독식하기 위해 나쁜 사람이 됐던 그는 하워드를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실종된 하워드를 찾는 척 skid mark를 발견했다고 신고했죠. 그로서는 빨리 하워드의 죽음이 확인되어야 보험금을 탈 수 있었을 테니 일부러 현장으로 경찰을 유도한 것입니다. 당시 skid mark를 발견했을 때 함께 있었던 A라는 사람은 그가 땅에 떨어진 장갑을 강 쪽으로 차는 것을 보았다고 주장했는데 그 장갑은 하워드가 발견됐을 때 차고 있었던 장갑의 반대쪽 장갑으로 확인됐습니다. 장갑에 관한 건 발표하지 않았기에 아무도 이에 대해서는 몰랐고 그렇기에 A의 증언은 훗날 중요한 증거 중 하나가 됐습니다. 3주 뒤 발견된 하워드의 부검 결과 타살이라는 것이 밝혀지자 패티는 랄프를 의심했습니다.
그동안 자신에 대한 집착을 보였던 그였기에도 그랬지만 하워드의 방에서 발견된 생명보험 서류의 수령자가 그로 되어 있었으니 이러한 의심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패티의 말에 따르면 그에게 보험 수령자가 당신으로 되어 있다고 말했을 때 그는 놀라며 자기가 절대 보험금을 받지 않을 것이라 말했다고 합니다. 그녀가 그러면 청구를 포기하겠다는 서면을 써달라고 요청하자 그것은 보험사가 판단할 일이라며 그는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하워드가 당시 추가 서류를 내지 않아 실제로 수령자는 바뀌지 않았다는 것을 그는 몰랐습니다. 패티가 이를 알려주자 랄프는 흔들리는 눈빛으로 그녀를 말없이 바라봤습니다. 앞선 A의 증언과 패티의 주장에 경찰은 그를 용의자로 선정해 신문했는데 그는 그날 자신이 어머니와 함께 있었다고 주장했지만 곧 거짓 알리바이로 밝혀졌고 그의 집을 조사한 결과 하워드의 차 트렁크에서 발견된 휘발유통과 동일한 종류의 통이 발견되며 꼬리가 잡혔습니다. 검찰은 랄프를 1급 살인 혐의로 기소했고 결국 그는 보험금을 목적으로 하워드를 살해했다고 자백했죠. 이어진 재판에서 배심원단은 그에게 유죄를 평결, 2000년 1월에 재판부는 가석방 가능성 없는 종신형을 선고했습니다. 2011년에 모든 항소가 기각되며 현재 뮬크릭 교도소에 수감되어 있는 랄프. 자기를 바라보지 않았던 여성에 대한 복수, 그리고 돈을 위해 한 사람을 살해했던 그가 영원히 그곳을 벗어나지 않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